서울대학교 의과대학과 서울대병원 교수들은 오는 십칠 일부터 무기한 휴진을 예고했습니다. 관련 설문조사에서 응답자 육십팔 퍼센트가 이 같은 휴진에 동의했습니다. 교수들은 전공의에 대한 행정처분을 취소하고 의료정책을 정상화해야 휴진을 멈춘다는 입장입니다. 다른 대학에서도 휴진 결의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고려대 안암병원과 구로병원, 그리고 안산병원 등이 속한 고려대 의대 비상대책위원회는 교수 구십 퍼센트가 의협 주도하에 단일 대우로 의료사태에 대응한다는 데 뜻을 모았다며 오는 십팔 일 전면 휴진에 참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가톨릭 의대와 성균관대 의대, 울산의대 교수협의회 비상대책위원회도 오는 십팔 일 전면 휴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들 대학은 각각 서울 성모병원과 삼성서울병원, 서울 아산병원을 수련병원으로 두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 속에 전국 마흔 개 의과대학 교수들이 참여하고 있는 전국의과대학 교수협의회는 오늘 저녁 총회를 열고 대한의사협회 집단휴진 참여 여부를 결정합니다. 앞서 의협은 오는 십팔 일 전면 휴진하고 총궐기 대회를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집단 진료 거부가 현실화하지 않도록 단호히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전국적으로 휴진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으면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리고 명령에 따르지 않는다면 행정처분과 처벌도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다만 대학병원은 그동안에도 휴진 참여율이 높지 않아서 상황을 지켜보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어, 이번 상황도 어, 그렇게 특히 중환자, 응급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환자 곁을 다 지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계속 그 대화를 통해서 어, 서로 소통하고 설득하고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도록 그렇게 어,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환자들의 걱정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환자단체연합회는 최근 성명을 내고 환자와 환자 가족은 이번 휴진 결의 발표에 참담함을 느낀다며 의료계는 환자에게 불안과 피해를 주면서 정부를 압박하는 행보를 그만둬야 한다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전면 휴진, 무기한 휴진 결정은 지금 당장 철회하라고 호소했습니다. EBS뉴스 금창호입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오는 십팔 일 집단 휴진에 들어갑니다. 의협은 같은 날 의대생과 학부모까지 참여하는 총궐기대회를 열어 강력한 투쟁을 예고했습니다. 요구는 의대 증원을 원점에서 재검토하라는 겁니다. 앞서 의협이 개원의와 봉직의, 교수 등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칠십삼 점 오 퍼센트인 오만여 명이 휴진과 같은 단체 행동에 참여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의협은 정부가 아무런 근거 없이 이천 명 의대 정원 증원만 고집하며 일으킨 의료 사태의 책임을 각 병원에 떠넘기고 있다며 책임자들의 파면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서울대 의대와 병원 소속 교수들도 십칠 일부터 집단 휴진에 들어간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서울대 의대 비대위는 정부가 지난주 집단 사직서 수리를 허용하며 행정처분을 멈추겠다고 밝힌 데 대해 철회가 아닌 완전 취소를 요구했습니다. 의사들의 집단행동은 이천 년 의약분업 사태와 이천십사 년 원격진료, 이천이십 년 의대 증원 갈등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정부는 이 같은 움직임을 불법으로 보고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의료개혁은 반드시 완수하겠다고도 했습니다.
일부 의료계 인사들과 의사단체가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추가적인 불법 집단 행동을 거론하고 계십니다. 정부는 총파업과 전체 휴진이 현실화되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의료계를 설득하는 한편 의료 공백 최소화에 모든 전력을 쏟겠습니다.
서울대 교수회도 서울대 의대와 병원 교수들에게 집단 휴진은 환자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다며 재고를 요청했습니다. EBS뉴스 배아정입니다.
서울대병원과 보라매병원 등 서울대 의대병원 교수들이 무기한 집단 휴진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전공의에 대한 처분을 완전히 취소하지 않으면 오는 십칠 일부터 응급실과 중환자실 등을 제외하고 진료를 모두 중단하겠다는 겁니다. 서울의대 서울대병원 교수 비대위 응답자 칠백오십 명 중 육십팔 퍼센트가 휴진의 뜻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 일반적인 진료와 수술은 하지 않는 대신 응급실같이 기존 교수들의 소진이 심각한 부분에 인력을 투입하는 식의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뭐 휴진을 한다는 거지 병원을 박차고 다 나갈 거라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일단 방침은 정규 외래와 정규 수술은 전, 전반적으로 다 휴진을 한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상당한 많은 변화가 필요할 겁니다.
열아홉 개 의대가 모인 전국의대 교수 비대위는 오늘 총회를 열고 앞으로 대응 방향에 대해 논의합니다. 이들은 앞서 전체 휴진 등을 논의할 계획은 없다고 밝혔지만 서울의대 교수들이 휴진을 결의한 만큼 이 같은 움직임이 타대학으로 확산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대한의사협회도 회원들에게 강경한 투쟁을 지지하는지 또 휴진 등 단체 행동에 참여할지 등을 묻고 있습니다. 오늘 자정까지 투표를 진행하는데 어제 저녁 기준 투표율은 사십오 퍼센트로 의협이 진행한 투표 중 가장 높은 투표율을 보이고 있다고 의협은 밝혔습니다. 투표 결과는 내일 모레로 예정된 전국 의사대표자회의에서 발표됩니다. 한편 의대생들의 휴학과 유급을 미뤄왔던 대학들이 한계를 호소하면서 정부와 대학들은 해법을 찾는 데 골몰하고 있습니다. 의대가 속한 서른세 개 대학 총장들이 모여 만든 의대 정상화 총장협의회는 오늘 이주호 부총리를 만나 유급 휴학 승인 시 대책과 증원에 따른 환경 개선 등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EBS뉴스 송성환입니다.